괜히 인기 있는 건 없습니다. 후기, 판매량, 만족도까지 기준에 맞는 제품만 추렸습니다. 삼 위 제품입니다. 사용자 반응이 고르게 좋은 괜찮은 제품입니다. 이 위 제품입니다. 지속적인 구매가 만족도를 말해주는 제품이에요. 일 위 제품입니다. 압도적인 선택과 평점으로 입증된 베스트입니다. 이 제품들이 실제로 얼마나 활용도 높은지도 함께 고려해보시면 좋을 거예요. 리뷰를 읽어보면 제품의 진짜 장단점을 알 수 있어요. 비슷한 제품들 사이에서 고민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리뷰를 하나하나 직접 확인하고 실제 구매자 반응이 좋은 것만 남겼습니다. 반복 구매가 많다는 건 누군가는 재구매할 만큼 만족했다는 거겠죠. 많이 팔렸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하죠. 평점과 리뷰 내용까지 함께 봐야 해요. 영상 속 제품은 모두 수많은 리뷰를 기반으로 선별된 것들입니다. 진짜 후기가 많은 제품이 결국 남게 되더라고요. 구매 전 참고할 만한 실질적인 지표를 중심으로 구성했어요. 가격과 기능, 리뷰 반응까지 종합해 확인하실 수 있도록 구성했어요. 브랜드보다 중요한 건 사용자의 실제 경험이죠. 트렌디하면서도 실용적인 제품 위주로 구성했습니다. 구매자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반복 구매가 많고 만족도가 높은 것들을 정리했어요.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제품들을 찾고 계시고 반응도 굉장히 긍정적입니다. 데이터가 쌓일수록 제품의 본 모습이 드러나기 마련입니다. 단순히 판매량만이 아니라 리뷰의 질과 만족도를 모두 고려했습니다. 제품을 고를 때 필요한 정보만 압축해서 보여드렸어요. 당이 유행이 아니라 오랫동안 꾸준히 팔리는 제품이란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. 정리된 정보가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유익했다면 좋아요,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.